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을 때 우리는 이곳을 떠올립니다. 일상의 고단함을 푸른 파도에 실려 보낼 수 있는 곳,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
아, 인천에서 왔습니다.
인천에서. 와우, 엄청 멀리서 오셨네요. 아니, 근데 인천에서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저기 직업이 여기서 잠깐 일하는 직업이라서.
원래 알던 지역에 아이들 데리고
네네. 네. 여름휴가.
여름휴가. 아이들 좋아하나요?
아이들은 좋아하죠.
재밌어요.
어떤 게 좋아요?
물놀이하는 막 만드는 거 재밌어요.
영일대 바다는요? 시원해요.
시원해요?
네.
얼마만큼 시원해요?
근데 포항이 35도, 37도라고 들었는데 여기 오니까 아주 더위가 싹 날리는 것 같고 그냥 진짜 물이 좋아요.
MZ샷!
한번 해볼게요. 하나.
반짝반짝 빛나는 이 순간도 여름날의 추억으로 남을 겁니다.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은 북부해수욕장으로도 불리며 50년간 포항의 대표 해변으로 불려왔는데요. 동네 어르신들에게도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최고의 피서지랍니다.
아버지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여기 나와 계십니까?
아, 뭐 동네니까 시원하고 하게 나와 있지.
시원하고 좋으니까
아, 동네 주민이시라요?
예, 동네 우리 뭐 토백인데 뭐 전부.
여기서 73년.
73년이요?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요?
어, 딱 요 자리에서. 이 백사장이 얼마나 길었나 한 번에 못 뛰갔다니까 저까지. 발이 뜨거워가. 그때만 하더라도 이 모래가 금모래. 모래가 반짝반짝한 금모래라. 참 진짜 좋았다.
백사장 길이만 1.7km, 고운 모래 덕분에 해수욕장이 됐지만 60년대만 해도 포항에서 가장 큰 덕장이었답니다.
여와가 고기 다 불어가지고 다른 데서 싣고 오기도 하고, 그게 전부 이게 건조장이라서 전부 다 건조장. 그 동민들이 다 나와가 그거 했다니까.
하루아침에도 건물이 뚝딱 들어서는 요즘, 이제는 해안을 따라 카페와 식당들이 자리 잡았는데요. 70년을 지켜온 터줏대감의 집터는 부부가 운영하는 숙박업소가 됐습니다.
여기서 보면 영일만이 한눈에 다 보이잖아요.
바다 전경 좋죠. 여기서 보니까 view가 뭐 상당하죠. 마음이 확 트이는 게 항상 넓은 바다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예.
여기는.
아니, 아버님 평생 보셨는데도.
그러니까 그런데도 바다가 실증이라 하는 게 없어요. 너무 좋아. 보면 볼수록 마음이 편안해진다. 이 바다는.
어떤 데는 마음이 좀 극하고 일할 때는 7층에 올라가고 환한 거 보면 다 트이니 다 트여. 예. 그러고 너무 막 바다가 훤하니까 좋아요.
마을이 개발되며 모두가 고향을 떠날 때 바다가 좋아 이곳을 지켜온 부부. 고향을 찾는 사람들이 이곳에서 편히 쉬어가길 바란답니다.
어릴 때부터 요만할 때부터 국민학교부터 이래 같이 부부가 같이 이래 같은 학교 서로 배고 후배고.
아, 어머니도?
네.
아,
<laughs>
이건 도동이고, 도동 아까 그 밑에죠.
그래요? 네.
도동이고 나는 이거 항구동이고. 그리고 여기 정이 들어가 이 땅을 버릴 수도 없고 이 집을 떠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자식들을 뭐 이래 뭐 이거 하라고 해도 요즘 젊은 아들 이거 안 한다고. 그래 우리가 한 데까지 하다가 이제 끝내고 조용하게 편안하게 사는 거지 뭐.
변치 않는다는 것, 어쩌면 참 고마운 일입니다. 누군가에겐 쉼이 되는 이곳. 하지만 그 길 위엔 또 누군가의 삶이 계속되기도 합니다. 해수욕장의 끝자락에서 작은 항구를 만났는데요.
고기!
회 먹으면 딱 맞네.
안 그래도 강동에.
이른 새벽 나섰던 배들이 하나 둘 두호항으로 들어섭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이거 가자미라, 예?
예, 예. 가자미. 지금 바로 그 낚시가 잡은 거라 가지고 바로 해 먹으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들어오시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제 들어와 가지고 경매하고 지금 이 항에 바로 들어오는 길입니다.
약 40여 명의 어부들이 이 항구를 통해 바다로 나선답니다.
대구 다 살려왔네요. 엄청 큰데. <laughs>
오늘 좀 어떻게 많이 잡으셨나 봅니다.
그렇죠. 오늘 조과가 좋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전부 금액적으로 이야기해드려요.
아니요.
네, 그 상중하로 하면 오늘 상중 돼요.
<laughs>
아이고, 오늘 홍게 만났대. 됐다.
6년 차고 새내기고 <laughs>
선장님은 몇 년 차라고요?
6년 차.
6년 차.
예.
우리 아버님은
저는 이제 새내기 1년. 1년.
1년이요?
예. 아무것도 모르죠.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정계장님 및 이제 형님들 다 지인들인데 이제 서서히 배워가면서 지금 이제 기여한 상태입니다. <laughs>
할만하십니까?
할만하다기보다는 일단은 이제 처음 하는 일이니까 암만 해도 겁이 좀 나고 좀 두려움도 있고 그렇죠. 바다 일이니까.
어촌계장님도 7년 전 고향으로 돌아와 가업을 잇고 있는데요. 타지에서 긴 출항을 마치고 이곳 두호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12바꾸네.
예, 항상 12번. 아, 수고했다 오늘.
요빠또.
바다는 좀 어떻습니까?
동해바다 고기한테 미끼 주러 다녔어요. <laughs> 2년 동안에.
2년이나요?
예, 한 2년은 배워야 돼. 바다가 쉽게 호락호락 내주는 그런 저기 <laughs> 바다는 아니잖아요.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열심히 하시면.
거짓말은 안 하지.
예. 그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그 우리 저기 80대 되신 분들도 매일매일 바다에 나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참 존경스럽다 그런 분들은. 힘들어요. 힘든데 그 나이 드신 분들이 더 열심히 하죠. 그게 이제 젊은 사람들이 배울 점이에요.
안녕, 우물 잡시다.
올라가세요.
항구에 노을이 내리면 고기잡이 배도 쉬어가는데요. 북적이던 해수욕장도 내일을 준비합니다. 이른 아침 다시 찾은 두호항, 일출과 함께 하루가 시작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해녀의 집이에요?
맞니다, 해녀 집.
영일 때에도 해녀분이 계셨어요?
예, 두동 해녀. 옛날부터 있잖아요. 이제 옛날에는 많았는데 요즘은 다 돌아가시고 이제 나이 먹고 그만두고 해가지고 지금 6만밖에 없어요, 여기.
아, 그래요?
하나 둘 해녀의 집으로 모여드는데요.
일찍 오셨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다에 나갈 채비를 위해 바쁘게 움직이는 해녀들. 물 위에 뜨도록 만든 두릉박과 채집망인 망아리도 챙깁니다. 여름철엔 땀 때문에 고무잠수복을 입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랍니다.
야, 이 오늘 이거 응.
오늘 되게 덥단다.
아까 천천히 물로 가는데 물이 막
잠수복을 입는 것부터 물질의 시작입니다.
오늘 발가락 나왔어요.
나와도 괜찮다.
아니, 발가락 나오면은 골로 물 들어가는 거 아니래요?
들어간다. 근데 물이 좀만 다시 뜨셔가지고 괜찮다.
몇시나 더버가 물 내야 된다.
어머니는 물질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아, 저기 17 때부터 배워가지고 했으니까 지금 72이니까 57년이가.
두호항 인근 바다는 모두 해녀들의 작업장. 물질을 할 땐 안전을 위해 꼭 서너 명이 짝을 지어야 한답니다.
어머니 물이 차온대요.
참, 그래도 요즘 앞에보다 많이 따뜻해졌다. 그전에는 그 당어 서 있지 못했다. 다리 논다 공사 아니라고 물이 좀 어둡다. 물이 좀. 아자 이따 봐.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
채비를 마친 해녀들은 거침없이 바다로 향하는데요. 두호동 해녀들의 평균 나이 70세. 17. 생계를 위해 시작했던 물질. 해녀들은 여전히 바다에 남았습니다. 보통 해녀들의 잠수 시간은 1분 내외인데요. 바다 깊이 있는 걸 채취할 땐 꽤나 오랜 시간을 물속에서 보냅니다. 숨을 고르고 또다시 바닷속으로 향하길 수십 번.
그걸 되고 물건도 없고 우리도 다 늙고 이제 다 됐다.
예전 같지 않은 물질에 애꿎은 세월도 탓해봅니다.
이제 가자. 물이 저 밑으로 흘러가지고 빨리 줘서 가야 돼.
말은 그렇게 했지만 오늘 잡은 양이 못내 아쉬운지 다시 한번 물속으로 향해보는데요. 하루 6시간 이상 바닷속에서 물질을 하는 해녀들. 하지만 매년 바다 온도는 높아지고 물속 시야까지 흐려지면서 몇 해 전부터 수확량이 크게 줄었답니다.
성게. 아, 성게가 많다.
아이고.
요즘은 바다에 나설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는데요.
바람이 쉬고 가세.
아이고 고맙다.
아이고 가보더라고.
아이고 고맙다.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
성게
이제는 없어. 이거 배로 더 잡아야지.
물질을 마치자마자 찾은 해녀의 집, 쉼 없이 손질 작업까지 이어지는데요. 보라 성게부터 해삼까지. 오늘 바다가 나눠준 선물입니다. 특히 성게 손질 작업은 손이 많이 가다 보니 온 가족들이 동원된다는데요. 오늘은 첫째 딸이 일손을 도우러 왔답니다.
우리 해녀 부부다.
따님이고.
엄마 하는 엄마 하는 거 봐가지고.
절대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야죠. 옆에서 보면 더 못해요. 안 하고 하루에 물에 가면 몇 번 죽었다 살았다 이거 하지 마.
에?
물속에 가면 하루면 몇 번 죽었다 살았다 이거 안 돼. 배우지 못해.
그런 건 안 서운합니까?
뭐가?
예?
아, 이거 후보.
예.
아이고, 말이 걸쳐. 아, 나 우리 딸 하라 저기 한다 하는 거 못 하겠다. 절대 뭐 자식들은 내가 이거 못 하기로 하지 이렇게 맹세해가지고.
수십 년 다닌 바다라도 뭐 상황에 따라 또 바다가 또 겁날 때도 있으실 거 아닙니까?
예. 그렇지. 물 밑에서 이제 물건 하나 더 잡으려고 하다 가지고는 이제 그거 하지.
숨이 다 돼가 배도 지나다니면 겁나고 고물도 놔져가지고 그 물 흐리니까 잘 안 보여가 놀래고 해파리도 벅석벅석 덮었을까 봐 오늘 나 몇 번 놀랬네. 물에 들어갈 때마다 그게 나한테 와가 그래서 놀랬어 몇 번.
매일 아침 두려움을 이겨내며 바다에 뛰어드는 해녀들. 바다는 그런 해녀들을 위해 어김없이 품을 내어주는데요. 그저 허락된 숨의 길이만큼 묵묵하게 살아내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하실 건데요?
아, 우리
12만 원.
80살까지는 해야 안 되겠나. <laughs> 아이고, 진짜로 많이 담았지. 하잉 잡았잖아.
아, 시끄러.
많이 잡았.
시끄러.
그거 오늘 일당입니까?
일단 내일다. <laughs> 오늘 이거 버렸어.
기분 좋으시겠다.
예, 저 좋지.
두호항 이곳엔 매일 아침 바다에서 삶을 건지는 해녀들이 살고 있습니다. 올해도 뜨거운 한계절이 지난 포항 영일대해수욕장. 밀물과 썰물처럼 피서객들이 오고 간 흔적은 이분들이 책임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뭐 때문에 이렇게 모여 계시나요?
저녁에 운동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포항 플로깅입니다.
운동과 함께 쓰레기 줍기를 함께하는 플로깅, 영일대 해수욕장을 아끼는 그 마음 하나로 모였답니다.
지켜주고 싶어요. 제가 지켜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더 이상 바다가 속상하지 않게 쓰레기를 주워 주는 거, 못 버리게 하는 거, 그런 것뿐이지만 좀 바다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바다는 우리에게 많은 걸 나눠줍니다. 때로는 숨을 돌릴 수 있는 여유를 선물하고요. 자신이 길러낸 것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죠. 바다가 보내는 위로와 응원, 여러분도 받으셨나요?